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세상의 질서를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무더운 여름에서도 저희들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오늘 이 거룩한 예배에 참여케 하신 사랑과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머리 숙여 이 시간 기도하는 저희 모두를 기억하여 주시고 무거운 마음과 상한 심정과 걱정 근심으로 가득 찬 저희의 심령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하여 모든 짐이 덜어지고 해결받는 귀한 이 시간 예배 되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지난 한 주간도 각양각색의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저희는 연약하여서 넘어지고 쓰러지고 사탄 마귀의 꾀임에 빠졌을 때가 너무나 많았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주홍같이 붉은 줄을 깨끗게 하여 주심을 믿사옵고 이 시간 저희가 회개하오니 다시는 죄짓지 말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지구상에는 너무나 많은 어려운 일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테러로 인하여 아까운 생명들을 잃고 있고 또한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많은 지구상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활로를 열어주시고 난민들에게도 삶의 터전을 찾아줄 수 있는 큰 은혜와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 대한민국을 특별히 사랑하시며 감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도 남북한이 첨예한 대립 속에서 걱정과 근심과 전쟁의 위협으로 항상 위협을 받고 있는 것은 저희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 사악한 이북 땅의 정권을 하루속히 멸하여 주시고 그 땅에 고통받는 백성들이 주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은총받는 축복의 땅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백성이 바르고 올바른 길로 가려면은 특별히 위정자들이 바로 서야 되겠습니다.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게 하시고 깨끗한 마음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백성과 나라를 위할 수 있도록 주께서 감찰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 경제에 어려운 가운데 있사오니 어려운 경제 활로도 열어주시고 저희가 복지와 선진국가로 도약하는데 부족함 없는 이 나라 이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석 위에 저희 신풍재단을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신풍재단이 지금도 지역을 위해서 많은 일을 감당하고 있지만은 앞으로 더욱더 열심을 내서 지역의 복음화와 지역의 많은 사람을 위한 일에 헌신할 수 있도록 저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아시는 주님, 이 빈자리가 가득 채워지는 놀라운 은총도 허락하여 주시고 여름을 맞이해서 각 기관에서 하고 있는 수련 행사가 무사히 마쳐지게 하시고 그 마쳐진 후에는 풍성한 열매와 결실을 통하여서 이 재단의 발전과 부흥에 큰 이바지를 하는 그러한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머리 숙여 기도하는 저희 신풍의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특별히 연로하신 저희 성도님들을 주께서 항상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성전문을 드나들 때 부족함 없는 건강한 다리도 주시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기운과 좋은 내장 건강도 주셔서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살면서 이 재단을 위하여 헌신 봉사할 수 있는 저희 연로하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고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원하옵기는 주의 사자 목사님, 이양기 목사님께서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셨습니다. 이 말씀 위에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는 저희들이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리는 그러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 가정에도 전도사님 가정에도 모든 교역자들 가정에 주께서 함께하시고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데 걸림돌이 없, 있을 수 없도록 항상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신풍성가대를 세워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주, 나, 매주마다 아름다운 찬양으로 예배드리고 예배를 위하여 헌신 봉사하는 신풍의 대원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입술로 찬양을 드릴 때 마음도 함께 드려지는 귀한 찬양 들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하오며 지금은 예배의 처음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주의 성령께서 운행하시는 예배 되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희들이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서 오십오 쪽 되겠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할렐루야.